핫 이슈죠. 이 사람 요즘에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김수현 씨 앞으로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미래를 좀 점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몰매를 맞고 있는 이유가 본인의 행동과 말이 솔직히 매스컴이라든지 이런 데서 말은 굉장히 잘해요.
네. 잘하죠.
예, 착하게 진짜 착한 이미지로 말을 잘하는데 실질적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었다. 이게 지금 다 들통난 거잖아요.
그렇죠.
예, 저한테 지금 보이는 거는 이 김수현 씨가 솔직하게 말할게요. 노가다판에서 잠깐 저 일을 하는 거로 나와요. 거기서 식당을 운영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그게 몇 년 지나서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다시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으려고 애를 쓰는, 심기일전에서 애를 쓰는 그렇게 보이거든요. 그러고 나서 한 10년이나 15년 있다가 다시 재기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